1. 명확한 시야를 가져라. 무엇을 이루고 싶으세요? 당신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명확한 비전을 갖는 것은 집중력을 유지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2. 당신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세요. 뭘 잘해? 뭐가 그리 잘하지 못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아야 실력을 보완하는 팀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당신의 경쟁을 알아라. 당신의 경쟁자는 누구입니까? 그들은 무엇을 잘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뭘 잘못하고 있는 거야? 경쟁을 이해하면 곡선을 앞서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위험을 감수할 의향이 있어. 사업에는 확실한 것은 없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할 의향이 있어. 5. 유연하게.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니 필요한 대로 계획과 전략을 기꺼이 적응해라. 6. 끈질기게 당신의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어려워 보일지라도 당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 싸우세요. 7. 강한 팀을 만들어라. 당신의 비전을 공유하는 재능과 동기부여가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8. 효과적으로 소통하기. 팀의 모든 사람이 같은 페이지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당신의 비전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전달하세요. 9. 당신의 성공을 축하하세요. 목표를 달성했을 때 당신의 성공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것은 당신이 계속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0. 당신의 실수로부터 배우세요. 누구나 실수를 한다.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배우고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